네, 안녕하세요. 바른딜러 오대표입니다. 오늘도 저희 바른딜러 유튜브 채널에 방문해주신 고객 여러분들께 감사드리겠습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차량은 부담없는 시세로 형성이 되어 있는 SUV 차량, 바로 뉴스포티지 중고차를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예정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뉴스포티지 차량은 사 등급의 차량이기 때문에 수도권진입이 가능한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지금까지 일 인 신조로 운행이 되었던 차량이며 전 차주분께서 꾸준히 관리를 하면서 타고 다녔던 차량이다 보니 여러분께서 매장 방문하신 후에 시운전을 해보시면 전체적으로 좋은 컨디션의 차량이라는 것을 느껴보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또한 성능 기록부를 확인해 보시면 단순 교환도 없는 무사고 차량임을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주행거리 부분에서도 평균 주행거리보다는 짧게 달린 차량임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또한 이 차량은 썬루프가 장착이 되어 있다 보니 썬루프를 선호하시는 고객 여러분들께 추천드리고 싶은 차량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뉴스포티지 차량의 간단한 정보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은 이천칠 년형의 차량입니다. 최초 등록일은 육 년도에 등록이 되어 있고요. 뉴스포티지 이 점 영 티엘엑스 최고급형 등급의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는 약 십일만 삼천 킬로미터를 달린 차량이고요. 사고 이력은 방금 전에도 말했듯이 단순 교환도 없는 무사고 차량임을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 매장 방문하시면 저와 함께 충분한 시운전과 하부 검차를 해보시고 구매 결정을 하실 수가 있으니 언제든지 매장 방문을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뉴스포티지 차량의 외관부터 실내, 그리고 하부, 시운전 영상까지 시청해 보도록 하시죠. 이번 시간에 검차해볼 차량의 하부는 뉴스포티지 차량입니다. 뉴스포티지 차량의 하부 상태 꼼꼼하게 검차해 보신 후에 구매 결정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운전석 측 사이드 부분과 중앙 부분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부분 부분 코팅이 되어 있다 보니 심하게 부식 현상이 진행된 곳은 없습니다. 하지만 조금씩은 세월의 흔적을 찾아볼 수가 있는데요. 이런 부분 때문에 운행에 지장이 되지는 않으니 크게 걱정은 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보조석 측 사이드 부분과 중앙 부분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운전석 측과 마찬가지로 부분 부분 코팅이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심하게 부식 현상이 진행된 곳은 없지만 조금씩은 세월의 흔적을 찾아볼 수가 있는 녹슨 현상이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이런 현상들 때문에 운행에 지장이 되지는 않으니 크게 걱정은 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운전석 측 누유 상태 없으며 부토 손상 없습니다.
보조석 측 누유 상태 없으며 부트 손상 없습니다. 오일팬 부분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누유가 되고 있는 부분은 없습니다. 뉴스포티지 차량의 하부 상태를 검차해 보았습니다. 여러분들께서도 매장 방문하시면 저와 함께 하부 상태를 꼼꼼하게 확인해 보실 수가 있으며 또한 시운전도 충분히 해보실 수가 있으니 언제든지 매장 방문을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 시운전해볼 차량은 십일만 삼천 킬로미터를 달린 뉴스포티지 차량입니다. 뉴스포티지 차량 시운전하면서 엔진, 미션, 그리고 하부 상태 꼼꼼하게 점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방지턱을 넘었을 때와 주행 중에는 하부에서 발생되는 소음은 거의 없는 것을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상당히 좋은 컨디션을 보여주고 있는 뉴스포티지 차량인데요. 계속해서 시운전을 하면서 엔진과 미션 상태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운전을 해보면서 엔진에서 안 좋은 소음이 발생하거나 미션 변속이 안되는 이런 현상들은 전혀 없는 것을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도 매장 방문하신 후에 시운전을 해보시면 전체적으로 상당히 좋은 컨디션의 뉴스포티지 차량이라는 것을 느껴보실 수가 있으실 텐데요. 언제든지 부담없이 매장 방문하셔서 시운전 해보시고 구매 결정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뉴스포티지 차량의 외관 상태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광택 작업이 완료가 된 후 매장에 입고된 차량이다 보니 전체적으로 깨끗한 외관 상태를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전면부 헤드램프부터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백화 현상 없으며 파손된 부분은 없습니다. 중앙 그릴 부분, 도색이 벗겨지거나 파손된 부분 없습니다. 반대편 라이트, 백화 현상 없으며 파손된 부분 없습니다. 본네트 부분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눈에 띄는 큰 스크래치 또는 찌그러짐은 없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전면부 범퍼 부분, 범퍼가 깨지거나 찌그러진 부분은 없습니다. 보조석 측 전면부를 보시면 약간의 생활 스크래치가 있는 것을 확인해 보실 수가 있는데요. 참고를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하지만 현장에서 보셔도 많이 티가 나지 않으니 크게 걱정은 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보조석 측면부 외관 상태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면부 휀다 부분, 심한 스크래치 또는 찌그러짐은 없습니다. 전면부 도어, 후면부 도어, 다른 각도에서 전면부 도어, 후면부 도어. 심하게 찌그러지거나 눈에 띄는 큰 스크래치는 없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전면부 도어 부분의 하단 부분을 보시면 약간의 생활 스크래치를 붓칠한 흔적이 살짝살짝씩 있는데요. 현장에서 보셔도 이 부분은 거의 티가 나지는 않습니다. 그러니 크게 신경 쓰지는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후면부 휀다 부분, 눈에 띄는 큰 스크래치 또는 찌그러짐은 없습니다. 후면부 외관 상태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후면부 테일램프, 백화 현상 없으며 파손된 부분은 없습니다. 백화 현상 없으며 파손된 부분은 없습니다. 트렁크 부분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심하게 찌그러지거나 눈에 띄는 큰 스크래치 없습니다. 후면부 범퍼 부분, 범퍼가 깨지거나 찌그러짐 또는 눈에 띌 정도로 큰 스크래치는 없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운전석 측면부 외관 상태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후면부 휀다 부분, 찌그러짐 또는 눈에 띄는 큰 스크래치는 없습니다. 후면부 도어, 전면부 도어, 다른 각도에서 후면부 도어, 전면부 도어, 눈에 띄는 큰 스크래치 또는 찌그러짐은 없습니다. 전면부 휀다 부분, 특이사항은 없습니다. 뉴스포티지 차량의 외관 상태를 확인해 보았습니다. 광택 작업이 완료가 된 후 매장에 입고된 차량이다 보니 전체적으로 깨끗한 외관 상태를 확인해 볼 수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조금 조금씩은 세월의 흔적 또한 찾아볼 수가 있었는데요. 작은 스크래치들을 약간씩 붓칠한 흔적을 찾아볼 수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현장에서 보셔도 거의 티가 나지 않으니 크게 신경을 쓰지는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께서도 매장 방문하시면 충분한 시운전과 그리고 하부검차, 그리고 외관부터 실내를 꼼꼼하게 확인해 보실 수가 있으니 언제든지 매장 방문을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매장 방문이 어려우신 분들께서는 저희 바른딜러 측에서 비대면 탁송 거래를 진행해 드리고 있으니 언제든지 부담없이 문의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운전석 전면부 타이어 트레드 상태 약 칠십 퍼센트가량 남아있습니다. 휠 상태는 파손된 부분 없으며 눈에 띄는 큰 스크래치 없이 깨끗한 상태입니다. 운전석 후면부 타이어 트레드 상태 약 오십 퍼센트가량 남아있습니다. 휠 상태는 파손된 부분 없으며 눈에 띄는 큰 스크래치 없이 전체적으로 깨끗한 상태입니다. 보조석 전면부 타이어 트레드 상태 약 칠십 퍼센트가량 남아있습니다. 휠 상태는 파손된 부분은 없습니다. 하지만 약간의 생활 스크래치가 있는 것을 참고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현장에서 보셔도 많이 티가 나지 않으니 크게 걱정은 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보조석 후면부 타이어 트레드 상태 약 오십 퍼센트가량 남아있습니다. 휠 상태는 파손된 부분 없으며 눈에 띄는 큰 스크래치 없습니다. 뉴스포티지 차량의 실내 옵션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실주행거리 십일만 삼천삼백이십팔 킬로미터, 앞좌석 열선 시트, 오토 에어컨, 오디오,
그래서 제가 그 다음에 무슨 말 하나 잘 들어봤거든요.
핸들 리모컨, 접이식 사이드미러, 에이비에스, 썬루프, 후방 감지 센서, 루프, 앞좌석 시트 상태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연식에 비해서 심하게 해지거나 찢어진 부분은 없습니다. 전체적으로 양호한 상태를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약간씩의 생활의 흔적을 확인해 보실 수는 있지만 전체적으로 양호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보조석 측 역시 심하게 해지거나 찢어진 부분은 없습니다. 뒷좌석 시트 상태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심하게 해지거나 찢어진 부분은 없이 전체적으로 깔끔한 상태입니다. 뉴스포티지 차량의 성능 기록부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동차 등록번호, 차대번호, 성능 검사를 받을 당시의 주행거리입니다. 튜닝 이력, 특별 이력, 용도 변경 이력, 침수, 화재 이력은 없습니다. 자동차 사고 이력, 단순 교환도 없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자동차 세부 상태, 뉴스포티지 차량이 성능 검사를 받을 당시의 모습입니다. 네, 지금까지 저와 함께 뉴스포티지 중고차 매물 영상을 시청해 보셨습니다. 어떠셨나요? 이 차량이 마음에 드시는 고객 여러분들께서는 저희 바른딜러 대표번호 또는 핸드폰 번호로 문의를 주시면 친절하고 신속한 상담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요즘에는 매장 방문이 어려우신 분들이 상당히 많이 있으신데요. 저희 바른딜러 측에서는 비대면 거래, 탁송거래, 방문 판매로 고객 여러분들께서 편리하고 안전한 중고차 거래를 위해서 최선을 다해 도와드리고 있으니 부담없이 문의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리고 있는 뉴스포티지 중고차, 흰색의 썬루프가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이며 단순 교환도 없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또한 주행거리 역시 평균 주행거리보다는 짧게 달린 차량이고 이 차량은 수도권 진입이 가능한 차량이니 크게 걱정을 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항상 저희 바른딜러를 믿고 상담을 신청해 주시고 계약까지 진행해 주시는 많은 고객 여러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도 더욱더 좋은 중고차 매물 영상과 더 좋은 정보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